자, 이제 유형 2, 도형의 색칠하는 경우의 수. 자, 얘는 저런 모양의 네 가지 색을 칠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그냥 저런 원탁에 네 명이 앉는다고 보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면 뭐야? 처음에 한 명을 앉히는 방법 한 가지지. 그러면 어딘가에 앉았어. 나머지는 서로 다른 세 자리가 되는 거니까 3팩토리얼. 뭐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한다고 봐도 되는 거니까 결국은 답은 6이다. 뭐 이런 얘기네. 다음 29번. 자, 저런 모양에다가 이제 색칠을 할 건데 여기는 지금 이제 조건이 있네. 빨주, 노초, 파, 보라 이렇게 6가지 색을 칠할 건데 조건은 여기 빨간색을 칠한 영역 맞은편에 보라색을 칠해야 돼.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빨간색을 내가 여기다 이렇게 칠했어. 그러면 그 맞은편에는 보라색이 없잖아. 이걸 보라색이라고 하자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칠한다 이런 얘기야. 얘들은 마주보고 칠해야 돼. 그지? 그러면 내가 이제 생각하는 게 저렇게 빨강과 보라가 마주보게 칠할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야? 잘 생각해보면. 그게 한 가지란 말이지. 어쨌든 저렇게 배열하는 건데 그 두 개가 지금 요렇게 요렇게 쌍을 보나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쌍을 보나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쌍을 보나 똑같은 모양이잖아 사실. 그지? 회전해서 같은 모양일 거고. 그지? 빨강과 보라의 위치를 바꾸는 것도 의미가 없고. 그래서 결국은 한 가지야. 저렇게 쌍을 짓는 거. 쌍을 짓기만 하면 저렇게 칠하면 되니까 한 가지야. 한 가지라고. 그러면 남아있는 자리가 이제 뭐야? 남아있는 자리가 나머지 네 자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얘들은 일렬 나열이지. 서로 다른 자리니까. 맞아? 그래서 그냥 4팩토리얼 이렇게 하면 답이 되겠지. 24가지가 되겠네. 되겠지? 자, 다음 30번. 자, 30번 보시면 정사각뿔이야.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옆면이 모두 합동이라고. 옆면이 모두 같다고. 정사각뿔. 저런 각 면을 서로 다른 5가지 색으로 칠할 수 있는 거.
됐지? 자, 그러면 일단 밑면은 완전히 다른 거잖아. 옆면하고는 다르게. 밑면에 칠할 수 있는 방법 5가지 중에서 한 가지 색을 칠하면 되잖아. 몇 가지 방법이 있어? 5가지가 있지. 그래서 밑면 하나는 칠한 거야. 이제 4가지 색깔이 남았잖아. 그걸 옆면을 칠할 건데 옆면은 같은 면이기 때문에 원순열이야. 그래서 4개의 원순열이기 때문에 3 팩토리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답은 5 곱하기 3, 2, 6, 6. 그러면 30가지가 된다. 이런 얘기겠네. 되겠지? 다음 31번. 얘는 여기 8개 영역에 색깔을 칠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얘도 일단은 겉에 면을 먼저 칠할게. 겉에 면. 여기 얘기하는 거야. 겉에 면. 여기를 먼저 칠할 건데 4개, 8개의 영역, 그리고 8가지 색이 있었으니까 일단은 겉에 면 4개를 칠할 거면 8가지 색깔 중에서 4가지 색깔을 선택을 해야지. 그게 얼마야? 8, C, 4지. 일단 나열하진 않았고 뽑기만 한 거야. 8가지 중에서 4가지를. 그 4가지 색이 이제 있어. 4가지 색을 뽑았다고. 그 4가지 색깔 중에서 일단 한 가지 색깔을 칠하는 방법은 몇 가지냐 그러면 한 가지라고, 한 가지. 그래서 어딘가를 칠했어. 그럼 나머지 세 개는 일렬 나열이잖아. 서로 다른 자리니까. 3 팩토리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겉면이야, 겉면. 그렇지. 겉에 면. 겉에 면을 칠한 거야. 그 다음 이제 안쪽 면. 안쪽 면이라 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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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택할 건데 지금 겉에가 다 칠해져 있잖아. 다른 색깔로. 그래서 서로 다른 자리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얘는 4 팩토리얼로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지. 되겠나? 그래서 자, 계산을 해봐 이제. 8C4는 계산하면 얼마야? 4, 3, 2, 1, 8, 7, 6, 5 이렇게 되겠네. 곱하기 1 됐고 곱하기 6 이렇게 되면 계산하면 얼마인가 보자. 3, 2, 6, 4, 2, 8, 2, 5, 10 곱하기 6, 7에 42. 답은 얼마?
아, 이제 31번 봅시다. 31번. 자, 얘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판에 8개 영역이 있어. 겉에 4개, 안쪽에 4개 이렇게 있네. 여기에 색깔을 칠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보자. 일단은 8개의 색깔 중에서 겉에 4개를 칠할 걸 결정을 해야 되잖아. 어떤 색깔 4개를 칠할 건지. 그게 얼마야? 8C 4만큼이지. 이게 뭐야? 4가지 색깔을 일단 선택하는 거야. 4가지 사색 선택하는 방법이지. 그게 8C 4만큼이야. 그러면 그 4가지 색 중에서 겉에라는 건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 어디 어떤 하나를 먼저 칠할 거야. 그럼 먼저 칠하는 방법은 한 가지지. 어디다 칠해도 똑같은 자리잖아. 그래서 여기다 칠했어 이제. 그러면 나머지 세 개는 겉에 세 개는 다른 자리잖아. 그래서 3팩토리얼이 되는 거지. 요게 뭐야? 겉면 칠한 거야. 겉면. 겉면 칠한 거라. 자, 이제 안쪽 면. 안쪽 면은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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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건데 여기는 겉에를 일단 다른 색으로 칠했기 때문에 전부 다른 자리야. 그래서 그냥 4가 아니고 일렬 나열 4팩토리얼이 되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답이 나온다 이런 얘기. 그래서 뭐 계산해 보시면 얼마야? 8C4는 4, 3, 2, 1 분의 8, 7, 6, 5 이렇게 될 거고, 곱하기 1 필요 없고 3 factorial은 3, 2, 1 또 곱하기 4 factorial 4, 3, 2, 1 이걸 계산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보자. 3, 2, 1 뭐 없어졌고 4, 2, 8 이렇게 됐고 나머지는 다 곱해야 되네. 그래서 2, 5, 10, 6, 7에 42, 420 곱하기 4, 3, 2, 1이 얼마야? 24잖아. 그래서 얘를 곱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 얼마 나와? 1080 나와요. 자, 이거는 계산해 보시고. 되겠지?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유형 2번도 여기까지 해서 끝.